네, 저는 지금 긴 거리의 파포에서 이제 세컨 샷이 좀 길게 남아 있는데요. 음, 지금 바람과 오르막까지 합치면은 거의 한 백팔십오 미터 정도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네, 이럴 때 이제 주로, 어, 주말 골퍼분들이 하이브리드 클럽을 이제 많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하이브리드 클럽이 나와서 참 선풍적인 인기를 많이 끌었는데요. 의외로 이 하이브리드 클럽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 그렇다고 설사 그 투어 선수들도 이 뭐 하이브리드 클럽을 그렇게 쉽게 다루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의외로 아마 그 이제 일반 골퍼분들이 이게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물론 솔도 이렇게 아이언에 비해서 이제 거리가 많이 나가게끔 이제 채도 클럽도 약간 아이언, 롱아이언보다 약간 길지만 이 헤드 쪽에 무게가 많이 가 있습니다. 그 러프에서 잘 나오고 하기 위해서 솔도 넓고 헤드 쪽에 무게가 많이 가 있으니까 이게 의외로 아이언보다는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이 클럽이 좀 헤드 쪽이 무겁다 보니까 자칫 그 스윙 스피드가 빠르지 않으신 분들은 좀 빨리 손목이 풀어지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땅을 치거나 top ball을 치는, top ball을 치는 그런 경우가 의외로 많이 나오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걸 경험을 해 보셨을 텐데, 그래서 그 클럽의 특시, 이제 특성을 잘 아시면은 약간 도움이 되실 거고요. 우드나 이제 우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이렇게 좀 쓸어쳐도 이 볼이 잘 맞지만 이 하이브리드 클럽은 클럽이 우드보다는 좀 많이 짧, 짧고 로프트 각도가 좀 크기 때문에 약간은 아이언, 그 아이언식으로 약간은 다운 블로우로 좀 들어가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 하이브리드 클럽을 정확하게 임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또 이 클럽의 특징이고, 또 한 가지는 이 이제 그 우드나 이 하이브리드 클럽은 볼을 이제 약간 왼발 쪽에 이제 놓고 치는 경우 약간 놔야 되는데, 채가 이제 아, 뭐 숏아이언이나 미들아이언보다는 약간 기니까 왼발 쪽에 둬야 되는데, 이 땅에 있는 땅에 있는 볼을 왼쪽에, 땅에 왼쪽에 있는 볼을 치려고 하다가 굉장히 그 스윙이 가파르게 이렇게 아웃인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가장 많이 발생을 합니다. 물론 스윙을 정확하게 잘 했다고 하더라도 클럽 헤드가 아까 말씀드린 클럽 헤드 무게가 무거워서 손목이 풀어져서 또 아웃인으로 내려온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이브리드 클럽을 들었을 때는 항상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손목이 풀리지 않게끔 이 코킹의 각도를 그대로 임팩트까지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볼이 약간 왼쪽에 있다 그래서 스윙의 궤도가 흐트러지지 않, 않게끔 약간은 스윙 궤도가 in에서 들어가는 그 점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멀리 남아있다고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클럽을 강하게 잡고 강하게 휘두르기보다는 조금 삼 번 우드 같이, 삼 번 우드 또는 롱아이언 같이 약간은 좀 임팩을, 약간은 전체적인 스윙을 좀 부드럽게 가져가는 그런 스윙을 해 주셔야지 정확하게 임팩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 치는 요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쳐보겠는데요.
볼은 어, 거의 한 오 번 아이언 위치에 정도 두는 게 좋습니다. 삼 번 우드보다는 약간 오른쪽으로 하나나 하나 반 정도 두시는 게 좋고, 손목이 풀어지지 않게끔 스윙 궤도를 인해서 들어가게끔 그거를 제일 신경을 많이 써서 약간은 어, 다운 블로우로 들어가게끔 해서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장활영 프로의 노련한 수. 백팔십 미터 러프, 하이브리드 클럽으로 그린을 공략하라. 공의 위치는 오 번 아이언과 동일하고 다운 블로우 느낌으로 가격해야 정확한 임팩트가 가능하다. 아웃인으로 가파르게 내려오는 스윙 궤도를 방지하려면 손목의 코킹은 최대한 오래 유지해야 한다. 인사이드 방향에서 들어가는 부드러운 스윙으로 노련하게 활용하는 하이브리드 클럽. 공의 위치와 다운 블로우 임팩트, 손목 코킹을 반드시 기억할 것.